보시면은 카카오게임즈 있죠? 지금 카카오게임즈 보고 계시는데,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가 차라리 지금 위치에서 거래 대금과 뭐 시세라든지 위치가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좀 기대하고 접근할 때 괜찮다는 겁니다. 네, 오히려. 아까 케어젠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죠. 지금 이미 막 붕붕 떠있는 종목들이 지금 지수가 코스피가 올라가고 이럴 땐 오히려 털릴 수도 있어요. 그런 종목들 주의해야지 되는 게 맞고요. 그 다음 마지막 카카오게임즈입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그냥 뭐 지금 괜찮아요. 지금도 괜찮아요. 적당한 거래대금. 자, 그래서 네. 이렇게 해서 추천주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